이 모발이식 수술이란 거는 장인정신을 갖고 수술을 해야 되고, 제가 자신 있어 하고 만족해 하시는 부분이 밀도가 높은데 자연스럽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재성 모발이식센터 모재성 성형외과의 모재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고요. 성형외과 전문의 중에 모발이식을 이렇게 저처럼 풀타임으로 다른 수술을 하지 않고 모발이식만을 하는 분들이 10분 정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발이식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젊은 분들의 헤어라인을 아주 고밀도로 이식하는 게 이제 가장 조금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밀도만 높다고 해서 그 수술의 결과가 예쁘냐, 그건 아니고요. 밀도가 높으면서도 티가 전혀 나지 않는 아주 자연스러움이 동반되어야 그 결과가 좋은 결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자신 있어 하고 고객분들께서도 만족해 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밀도가 높은데 자연스럽다. 네. 이 모발이식 수술이란 거는 독특하면서도 유니크한 점이 장인정신을 갖고 수술을 해야 되고, 다른 수술이랑은 조금 미용 수술하고는 차이가 나는 게, 우리가 눈, 코 이런 수술들은 그 다음 날이나 3, 4일 후면 그 결과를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시행착오를 겪는데 이 모발이식 수술은 그 결과가 1년 후에 나오거든요. 수술을 발전하게 되는 게 오래 걸려요. 아주 잘하게 되기까지가 오래 걸리는 수술이에요. 오랫동안 이 수술한 의사가 장인정신을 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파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분야에 있어서 저는 그런 점이 저희 병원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